미국의 대선 구도가 정말 하루가 다르게 격변하고 있는데요. 이와 동시에 미국의 금융시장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미국만 출렁거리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금융시장이 함께 출렁거리고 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 환율까지 함께 움직이고 있는데 그야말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원화 환율도 앞으로 큰 변화를 겪게 될 것 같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일단 약달러를 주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질수록 그때마다 강달러 현상이 일어나고, 그리고 해리스가 갑자기 등장을 해서 해리스가 당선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갑자기 이 강달러 기조가 꺾이는, 야, 이거 진짜 야릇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짚어봤습니다. 일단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달러 강세에 대한 시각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왜냐? 달러 강세는 미국 경제의 완전한 재앙이다, 이렇게 경고하는 목소리를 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달러 강세가 일본과 중국을 키우고 미국의 제조업체는 재앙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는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 오히려 달러 강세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분명히 달러 약세를 주장하고 있는데 왜 시장은 청개구리처럼 반대로 움직이는지 그걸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럼프 전 대통령의 영향은 글로벌한 영향, 그리고 우리 원화에 대한 영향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여러 가지 정책 패키지가 사실 두 가지 측면에서 세계 시장의 향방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트럼프가 이천이십오 년에 취임을 해서 트럼프 노믹스가 본격화된다, 그렇게 가정을 해보면 글로벌한 시각에서 달러 강세가 초래될 가능성이 있고요. 여기다가 한국 경제만 더 압박하는 측면까지 있기 때문에 원화만의 약세 가능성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당장 우리나라 외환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트럼프 재집권에 대비한 거래 경향, 이걸 나타내는 말 트럼프 트레이드가 우리나라 외환시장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환율을 한번 살펴보면 트럼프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관돼서 움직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트럼프 암살 미수 사건이 일어난 게 칠월 십삼일, 바로 이 날짜입니다. 근데 이때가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당장 환율이 움직인 건 아니고요. 월요일 날 시장이 개장하자마자 환율이 갑자기 치솟아 올랐습니다. 자, 근데 천삼백구십 원에서 일정하게 유지된 게 보이죠? 이럴 때마다 항상 의심이 드는 거죠. 야, 이것도 우리나라 외환당국이 시장에 개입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천삼백구십 원에서 딱 멈춰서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어떤 기사 때문이냐? 바이든 대통령이 후보 사퇴를 하고 그리고 나서 해리스 관련 여론조사가 나오면서 갑자기 환율이 떨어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칠 퍼센트, 그리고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오 퍼센트, 둘 사이의 지지율 격차가 고작 이 퍼센트포인트밖에 나지 않는다. 이 기사가 나오니까 야, 그러면 트럼프 트레이드 좀 지금처럼 한 거 좀 오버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환율까지 영향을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드는 겁니다. 다만 해리스의 지지율이 갑자기 올라간 건 맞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전히 당선 확률은 트럼프 쪽이 훨씬 높습니다. 실제로 미 대선 베팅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에 베팅 참여자들이 바이든 사태 이후에도 트럼프의 선거 승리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제목이거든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인용한 대선 베팅 사이트니까 이 사이트가 어느 정도는 신뢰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이 세로축이 좀 재밌습니다. 영 점 칠 달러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돈 단위로 이 당선 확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칠십 센트라는 건 무슨 뜻이냐? 당선 확률이 칠십 퍼센트다. 사람들이 그렇게 대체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가장 높았던 때는 언제냐? 바로 칠월 십삼일에 트럼프가 암살 미수 사건에서 손을 번쩍 치켜든 날이었죠. 그때는 칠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때 이후로 서서히 약간 내리막길을 현재 걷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에 비해서 해리스는 이제 후보자로 본격적으로 데뷔를 하면서 당선 확률이 갑자기 치솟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확률은 육십 퍼센트로 꽤 높은 편이고 해리스는 아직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까 여론조사에서 이 퍼센트포인트밖에 차이 나지 않는다. 이것과 비교하면 오, 왜 이건 이십 퍼센트포인트나 차이 나지? 이렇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지율 격차가 이 퍼센트포인트로 줄어들었다고 해도 여전히 문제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해리스가 이 경합주 swing state에서는 여전히 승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 한 곳에서는 격차를 좀 줄였다고 하지만 나머지 swing state에서는 여전히 격차가 확연히 벌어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swing state의 선거인단 수가 무려 일흔일곱 명이나 되거든요. 지금처럼 swing state를 한 곳도 못 얻는다. 그러면 트럼프가 여전히 쉽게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아직까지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대통령 선거라는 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누구의 승리를 예단하는 건 쉽지 않지만 여전히 트럼프와 해리스 사이에는 격차가 크게 존재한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책이 도대체 어떻길래 이렇게 달러 강세를 유도하고 있느냐? 첫 번째는 미국의 재정 적자를 앞으로 악화시킬 수 있는 트럼프의 감세 공약과 그리고 재정 지출 공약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일단 트럼프 일기 때 십 년 동안 일조 오천억 달러를 감세하는 세제 개편을 트럼프 일기 때 이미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년 뒤면 이 한시적 감세안이 끝나겠죠. 자, 그러면 원래는 이 한시적 감세안은 원래 끝내고 이제 과거처럼 세금을 걷어야 하는데 트럼프가 뭐라고 공약을 했냐? 내가 재선에 성공한다면 이 감세안을 영구적으로 유지하도록 영구화시키겠다. 이렇게 이미 공약을 내놨습니다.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감세를 실시하겠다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팁으로 번 돈에 대해서는 면세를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 미국 가보신 분들 진짜 팁이 엄청나잖아요. 음식값의 이십오 퍼센트를 팁으로 내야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팁으로 번 돈에 대해서는 아예 세금을 물리지 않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팁 요구가 더욱더 거세질 수밖에 없고, 왜냐? 이거 종업원들이 임금으로 받는 것보다 팁으로 받는 게 훨씬 유리해지잖아요. 그런데 일단 재정 적자만 놓고 봤을 때 아니 돈 나올 구멍이 없는데 이렇게 감세만 계속해주면 그러면 미국의 재정 적자는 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아, 물론 재정 지출을 줄이면 되겠죠. 근데 문제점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약집을 보면 재정 지출도 확대를 하겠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생애 첫 주택 구입에 대해서는 연방 차원의 지원금을 주겠다, 이런 공약도 있거든요. 야, 이건 우리나라 정책 카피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자, 그 정도로 지원금 주려면 당연히 돈이 필요합니다. 여기다가 메디케어 혜택을 대폭 강화하겠다, 이런 공약도 내세웠거든요. 그래서 메디케어 혜택을 대폭 강화하면 막대한 세금이 앞으로 투입이 돼야 가능한 거거든요. 자, 메디케어 가입자는 무려 육천오백만 명으로 우리나라 인구보다도 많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과 어린이들이 여기에 가입자로 있는데, 자, 미국이란 나라가 워낙 의료비가 비싸잖아요. 근데 정부가 대신해서 이 의료비를 내주는 사업이다 보니까 천문학적인 국가 예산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투입된 예산이 팔천오백십억 달러입니다. 천백팔십조 원인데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오십육조 원이니까 아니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거의 두 배 가까운 돈이잖아요. 참고로 미국 국방 예산이 팔천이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백사십조 원인데 이거보다 훨씬 큰 게 바로 메디케어에 들어가는 돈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다가 앞으로 연방 차원에서 막대한 재정 지출을 하겠다. 아니 감세 왕창 해주고 재정 지출을 이렇게 확대하겠다? 그러면 당연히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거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자, 앞으로 미국의 재정 지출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 대표적인 게 어쨌든 국방비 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중국하고 패권 전쟁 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의 해군력을 강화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중국이 따라올지 모릅니다.
이거보다 훨씬 더 무서운 거 이 빨간 선입니다. 앞으로 미국 정부는 워낙 국가 부채가 많기 때문에 이 빚을 갚느라 앞으로 국가 재정을 진짜 천문학적으로 써야 됩니다. 그야말로 이 하늘로 치솟고 있는 모습, 이 빨간 선이 바로 미국이 앞으로 빚을 갚는 데 쓰는 돈을 뜻하는데요. 이거보다 더 빨리 늘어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메디케어, 이 초록색 선입니다. 지금 현재 빚을 갚느라 쓰는 돈이나 아니면 미국의 국방비 예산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 게 이 초록색 선이죠. 근데 이걸 훨씬 더 강화한다? 그러면 앞으로 미국의 재정 적자는 절대로 해소되지 않을 겁니다. 그야말로 미국의 재정 적자 재앙이 오면서 나라 빚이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잘못만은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다면 남 탓을 적어도 절반을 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옐런이죠. 자, 옐런 같은 경우에 미국의 재정을 어떻게 망가뜨렸느냐. 원래 이렇게 국가적인 위기가 와서 글로벌 금융위기라든가 아니면 코로나 위기가 오면 재정 적자를 볼 수 있는 게 당연합니다. 당장의 위기는 어떻게든 극복을 해야겠죠. 자, 그러고 나면 당연히 이 재정 적자를 어떻게든 해소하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근데 옐런은 이걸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재정 적자 폭이 굉장히 큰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지디피 대비 재정 적자 폭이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로 와, 이거 진짜 너무너무 심하거든요. 더군다나 이천이십사 년에 바이든 대통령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돈을 풀었습니다. 그래서 무려 마이너스 칠 퍼센트라는 재정 적자를 이천이십사 년에도 볼 예정입니다. 지금 해리스로 대통령 후보가 바뀐다 하더라도 옐런의 돈 풀기는 제가 보기엔 멈출 것 같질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어떻게 되느냐? 막대한 국가 부채를 물려받게 됩니다. 자, 미국의 국가 부채가 지금 보세요. 원래 좀 천천히 늘어나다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빠르게 늘어났는데 이 기울기가 한 번 더 높아집니다. 언제냐? 코로나 직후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미 엄청난 돈을 풀었고요. 이 과정에서 재정 적자가 엄청났고, 그리고 뒤이어서 바이든과 옐런이 또 재정 적자로 돈을 풀면서 미국의 국가 부채는 와, 이거 진짜 하늘을 치솟아서 천정을 뚫게 생겼습니다. 더군다나 옐런이 시한폭탄 하나를 차기 대통령한테 남겨놨습니다. 원래 경제 위기가 오면 단기국채만 발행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건 장기국채 발행 그래프인데, 자, 장기국채는 경제 위기가 온 이천팔 년 이럴 때 장기국채 발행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경제 위기가 훨씬 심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국채 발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나서 위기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단기 국채 발행은 줄이고 장기 국채로 전환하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 년 뒤인 이천십 년부터 장기 국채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옐런은 어떻게 했느냐? 자, 이천이십 년에 이 코로나 위기로 엄청나게 많은 단기 국채를 발행해 놨는데, 자, 이걸 장기 국채로 전환해야 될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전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장기 국채를 엄청나게 발행을 해야 됩니다. 미국 역사상 이렇게 많은 장기 국채를 발행하는 건 진짜 처음이고요. 그 규모가 점점 더 높아질 거라서 미국 경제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차기 대통령 입장에서는 되게 억울하겠죠. 옐런이 이미 시한폭탄을 만들어서 자기한테 던졌으니까 진짜 억울하겠지만 아마도 일반적인 대통령이라면 어떻게든 자기 임기 내에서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제가 보기엔 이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가던 방향 그대로 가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굉장히 큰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의 미국 국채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이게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 금리입니다. 자, 많은 증권방송에서 여러분 기억나세요? 삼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아니 지금 삼 퍼센트니까 지금 미국 국채 사라, 얼마나 많이 강조했습니까? 근데 미국 국채 금리는 그런 주장과 달리 삼 퍼센트 여기서 내려가긴커녕 오히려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오월 이후에 이렇게 안정된 모습을 보이는 이유, 이건 전부 다 옐런이 시장에 직접 개입을 했기 때문이죠. 자, 오월 초부터 옐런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국채 시장에서 미국 재무부의 돈으로 국채를 사들이면서 강제로 금리를 끌어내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취임을 한다. 그러면 이 시한폭탄이 째깍째깍 어떻게 될지 지금 현재 다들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계속 강조하는 게 있죠. 자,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 표정이 지금 파월 보는 모습이 결코 곱지가 않은데, 자, 지금 파월에 대해서 경고를 했죠. 너 구월 달에 금리 낮추기만 해봐. 너가 나한테 혼나. 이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나서 내가 취임한 다음에 그때부터 금리를 본격적으로 인하하라고, 이런 식으로 파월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아무래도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가 어떤 방식이든 좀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파월을 끌어내릴지 아니면 파월을 끌어내리지 않더라도 연준에 영향을 미쳐서 금리를 진짜로 빠르게 끌어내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지는 의문의 여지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 지금 장기금리와 단기금리를 그래프로 나타낸 건데, 예를 들어서 오 년 만기, 십 년 만기, 삼십 년 만기 이렇게 금리를 기간으로 쭉 나타낸 겁니다. 근데 원래는 금리가 기간이 갈수록 점점 높아지는 게 맞거든요. 여러분, 저하고 돈 거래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일 년 동안 빌려주세요 할 때 금리하고 제가 삼십 년 빌려주세요 할 때 금리하고 여러분들이 금리를 몇 퍼센트 받을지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삼십 년 뒤에 돈을 갚을지 말지 여러분들이 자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금리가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돼 있죠. 그래서 오히려 단기 금리가 굉장히 높고 장기 금리는 낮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연준이 금리를 낮추게 되면 장기 금리와 단기 금리가 플랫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평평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평평해졌다가 결국은 장기 국채 금리가 올라가는 게 정상이잖아요. 이렇게 정상적인 모습으로 언젠가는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 과정에서 기준금리를 아무리 인하해도 장기 국채 금리가 내려가지 않거나 오히려 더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이걸 좀 더 어려운 용어로 steepening 그리고 bear steepening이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 따위 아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 기준금리를 낮췄다고 해서 언제나 장기 국채금리도 함께 내려온 게 아니다. 결국은 금리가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기준금리를 아무리 낮춰도 장기금리는 내려오지 않거나 오히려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야말로 힘을 발휘해서 연준을 조정해서 금리를 낮춘다 하더라도 시장금리가 제대로 내려가지 않거나 오히려 튀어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기준금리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이 시장금리거든요. 자, 미국에서 아무리 기준금리를 낮춰도 미국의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내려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외환시장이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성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 퍼센트포인트 차이죠. 근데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 천사백 원 넘지 않도록 외환시장에서 간신히 버티는 거거든요. 자, 지금 원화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지 않고 이 직전 천삼백팔십 원대에서 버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가 시장금리 격차는 기준금리 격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환율이 천사백 원을 넘으려고 하면 한국은행이 외환 보유액을 시장에 진짜 무한대로 풀어서 무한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천사백 원이 잘 넘어가지 않는 거고요. 이것만으로 힘이 부족해서 국민연금까지 동원했죠. 무려 구백억 달러를 국민연금 동원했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이 환율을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steepening이라는 현상, 즉 장기 국채 금리가 제대로 내려가지 않거나 오히려 올라가는 현상까지 일어나게 되면 원화에 큰 위기가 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첫 번째 문제는 미국의 재정적자 폭이 더 커지면서 미국의 금리가 움직이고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외환시장에서 환율이 치솟아 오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는 거고요. 또 다른 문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여러 가지 정책 패키지가 미국의 물가를 자극해서 다시 한번 튀어오르게 만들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서 원래는 육십 퍼센트 관세를 때리겠다고 했는데 최근에 인터뷰를 보면 이게 육십에서 백 퍼센트 더 강경해졌습니다. 이걸 정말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렇게 관세를 때릴지는 여전히 미지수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말해놓고 관세를 아예 안 때린다? 그럴 가능성은 제가 보기엔 굉장히 낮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높은 관세를 때리면 이게 미국의 물가에 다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스티글리츠가 경고를 한 것처럼 중국의 관세를 육십 퍼센트를 때렸을 때 만약에 중국 대신 다른 수입선을 미국이 확보할 수 있다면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지 않겠지만 지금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고 있는 중국을 대신할 만한 나라가 아직까지는 뾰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 관세를 때린 게 고스란히 미국의 물가 상승률로 전이될 수 있다는 게 스티글리츠의 경고거든요. 자, 물론 시간이 가면 해소될 겁니다. 왜? 이렇게 높은 관세를 매기면 공장을 점점 더 베트남이나 멕시코로 옮기는 날이 오겠죠. 하지만 이 공장을 새로 짓고 가동하는 데는 최소한 삼, 사 년이 걸리기 때문에 문제는 당장의 물가는 다시 한번 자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사실은 보편 관세거든요. 동맹국한테도 관세를 물린다는 건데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린다고 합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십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십오 퍼센트 같아요. 그래서 야, 이렇게 높은 관세를 물린단 말인가? 이런 걱정이 드는데, 자, 그러면 당장 우리나라의 수출도 타격을 받겠죠. 근데 문제점은 이게 미국에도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중국에 대한 관세는 언젠가 공장을 멕시코나 베트남으로 옮긴다. 그러면 이 관세를 부과한 게 언젠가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보편 관세는 방법이 없어요. 다른 수입선을 대체할 수 없고 미국 내에서는 이 수입품을 이렇게 싸게 만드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이게 당장 미국의 금리에 또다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환율이 올라가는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또 다른 문제는 미국의 이민 정책이 물가를 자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불법 이민자만 막겠다 했지만 불법 이민자도 합법 이민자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임기 동안 줄어들었습니다. 자, 여기는 퓨 리서치 센터에서 분석한 불법 이민자의 숫자인데 어쨌든 계속해서 불법 이민자의 숫자는 줄어왔습니다. 그러다가 바이든 때 다시 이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죠.
바이든 대통령이 국경 수비를 허술하게 하면서 약간은 의도적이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러면서 지난해 최소한 이백만 명이 넘는 불법 이민자가 미국 땅으로 넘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합법 이민자 숫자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취임을 한다. 그러면 불법 이민자도 줄고 합법 이민자도 줄어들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 때문에 앞으로 임금이 오르고 물가가 오르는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물론 미국인들을 위해선 당연히 불법 이민자를 막는 정책을 쓴 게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이렇게 값싼 노동력이 들어오지 않으면 물가가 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걸 막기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오 년 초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해서 미국의 물가가 오르게 된다. 그러면 금리 인하를 쭉 하다가 이게 중단이 딱 돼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심하면 아예 올려버릴 수도 있는 게 이 물가라는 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일기 때도 관세를 높였는데 그때 물가가 오르지 않았는데 왜 이번에 오르겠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때랑 지금은 미국 경제 상황이 굉장히 다릅니다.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일기 때는 미국이 사실상 디플레 단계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위기를 겪으면서 워낙 많은 돈을 시장에 풀었고, 그리고 세계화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런 관세 정책을 쓰거나 아니면 이런 다양한 감세 정책 그리고 재정 지출 확대 정책을 계속 쓴다면 미국의 물가가 이번에는 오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바로 이걸 걱정했기 때문에 이미 미국의 열여섯 명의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경제학자가 공개 서한을 트럼프 전 대통령한테 보내면서 당신의 정책이 미국의 물가를 다시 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고를 한 상태입니다. 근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연준을 완전히 장악해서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릴 때마다 금리 인하를 압박한다. 그럴 수도 있죠. 튀르키예 같은 경우 에르도안이 중앙은행 총재를 계속 갈아치면서 물가가 급등하고 있는데 금리를 낮추는 그런 정책을 중앙은행에 강요한 바가 있습니다. 뭐 미국 정치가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어쨌든 기준금리를 계속 내린 상태가 됐다 하더라도 시장금리만 오르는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 기준금리를 아무리 낮춰도 장기금리는 물가를 고려해서 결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장기금리만 물가를 고려해서 튀어오르면서 bear steepening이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 곡선이 이렇게 정상화되면서 장기금리가 치솟아 오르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실제로 미국 역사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적이 꽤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미국의 시장금리 상승으로 결국 환율이 급등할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글로벌 경제 문제고요. 한국만의 문제만 따로 본다 하더라도 이 문제가 정말 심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관세를 동맹국한테 물리면 동맹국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중국에 육십 퍼센트 관세를 물린다. 당연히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고 보복 관세를 물릴 겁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가 보복에 보복을 더하게 되면 결국 글로벌하게 무역 축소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이 문제는 결국 무역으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외화벌이가 안 되니까 달러 유입이 안 되고, 그렇게 되면 환율에 또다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다가 트럼프 전 대통령은 환경 규제는 확실하게 철폐하겠다. 그리고 전기차 의무 조항도 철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배터리에 집중 투자해왔던 한국 같은 경우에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반도체 지원금에 대해서 트럼프가 계속해서 비판을 하고 있잖아요. 왜 우리 국민들의 돈으로 티에스엠씨 공장을 지어주느냐? 우리의 국민들의 세금을 티에스엠씨에 줘서는 안 된다. 트럼프가 이렇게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그러면 반도체 지원금이 축소 내지는 철폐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나라의 배터리, 반도체 이런 산업의 채산성이 나빠지게 되면 이들 기업이 벌어오던 달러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결국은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등장은 장기적으로 원화 가치 하락을 가져올 요소들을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 환율이 치솟아 오르고, 그리고 야, 해리스가 이제 이 퍼센트 포인트로 격차를 좁혔네, 이런 기사가 나오면 환율이 안정되고, 이런 모습이 지금 당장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요즘에는 한참 뒤떨어진 정치가 앞서가는 경제의 발목을 잡는 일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공통으로 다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제발 좀 정치가 경제를 흔드는 현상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